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강수산입니다. 부정선거 부정선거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부정선거 여기에 빠져드시면 안 돼요. 선거는 매년 있어요. 우리가 이기면은 부정선거 아니요. 우리가 지면은 부정선거요. 거기에 있는데 그거 아무 의미가 없어. 그러면 무엇에 집중해야 되냐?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임을 증명해야 되는 거야, 우리가. 사기 탄핵. 무슨 뜻이냐? 부정선거는 100개가 있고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은 하나 있는 거야. 이 하나 해야 나머지도 다 이겨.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대한민국 역사의 기로를 바꾼 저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 때문에 태기 들고 뛰쳐나오지 않았습니까? 그쵸? 대통령께서 4년 9개월 그냥 5년 동안 감옥에 있다 나왔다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고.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 요거 나 어떻게 흘러갈지 보여요. 뭐냐? 잘 들으세요. 전두환 노태우 때 뭐가 있었습니까? 하나회. 하나회 김영삼 때 싹 다 숙청했잖아. 어떻게? 너 어디 어디 무슨 뭐 무슨 직이야? 그럼 경질. 너 뭐 어디 어디 또 임명돼서 경질. 김영삼이 대통령 된 다음에 49일 만에 싹 다 하나회 정리하고 어디까지 내려왔냐? 뿌리를 뽑겠다고 하면서 대령도 그냥 끝내버렸습니다. 대령도. 예전에 군인 아파트예요. 군인 아파트에 하나의 명단에서 막 뿌려져가지고 누구누구 했냐 했을 때 백승도 대령이 자기가 뿌렸다 자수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하나의 회원들이 대위까지 있었단 말이야. 대위까지 뿌리 뽑아서 싹 다 강제전향시켰습니다. 그게 김영삼이야. 그 하나의 숙청하는데 1년 걸렸어요. 잘 들으세요. 그때 시절에는 야 군대 막 이렇게 했지만 그 사람도 엘리트잖아. 근데 지금 시대에는요, 검사가 그 짓거리 하고 있는 거야. 윤석열이가 하나회처럼 만들어가지고 야 쟤 기소시켜, 쟤 재판받아. 그걸로 해서 정치적으로 해서. 그 나중에 이재명 대통령 되면은 뭐 할 것 같아요? 이 군인의 하나회처럼 검사의 하나에 윤석열 한동훈 라인 싹 다 죽여버립니다. 죄다 강제로 뭐합니까? 너 옷 벗고 나가 이거예요. 그거 합니다. 누가 이재명이요. 대통령 되면 그거 한다고. 왜? 지금도 재판받으려고 왔다 갔다 하잖아. 재판받으러. 나경원이 그 얘기했잖아. 대통령은 윤석열인데 여의도 대통령은 이재명이라고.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면은 전두환 하나에 숙청한 거 있죠. 김영삼처럼. 그것처럼요. 윤석열의 검사 라인 싹 다 숙청이라고. 그거 합니다. 근데 왜 부정선거 부정선거. 여러분들 정치 보는 눈이 있어야 돼. 부정선거요? 좌파들이 부정선거해요?
좌파들이 부정선거 합니까? 야, 이번 선거 이거 뭐 이거 해요? 우리는 지금 뭐 하냐면 나라 구한다고 나왔잖아. 부정선거로 하는 애들이 개헌파들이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우리의 시간과 돈을 부정선거 쪽에다가 틀어가지고 탄핵시킨 애들 얘들 있지. 얘네들 목숨 살려주는 거야. 지금 유승민 정계은퇴 있어? 김무성 목이 잘려 나갔냐? 단두대 어디 갔어 단두대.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을 시킨 내부자들의 그 간첩 같은 행동했던 애들 있죠. 걔들을 다 정치에서 사라지게 해야 되는데 멀쩡히 살아있잖아. 그래놓고서 우리 부정선거, 부정선거 사형 이거 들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내 눈에는 야, 좌파들이 부정선거 저거 해요? 우리 부정선거 저거 해요? 좌파들은요 뭐 했냐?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 주도했잖아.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 근데 무슨 뭐 부정선거, 부정선거 나라 뭐 그거 뭐 법원 가면 이겨요? 법원에서 소송하면 3, 4년이야. 어? 3, 4년 동안 이것만 들고 있을 거예요? 태극기? 아니잖아. 내가 그 얘기하잖아. 우파의 문제점이 뭐냐? 두 가지 사실이 인정이 된다. 뭐냐? 첫 번째, 대한민국의 좌파가 너무 득실거린다. 좌파로 살아있으면 조용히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나 좌파요. 나라 망치는 걔네들이 있어. 그게 첫 번째 사실이라면은 두 번째 사실은 보수 우파 타이틀하고 그 좌파를 족쳐야 되는데 족치지 않는 의무. 안 하잖아. 오로지 그냥 터져라 슈퍼챗. 야, 윤석열 한동훈 만세 불러라. 그 윤석열 만세를 그 한동훈 만세 그런 족들도요. 그런 세력들도 부정거세 그 사람들이야. 대한민국 가장 큰 문제는요. 박근혜 대통령이 돈도 받지도 않는데 어떻게 탄핵을 당했냐? 그게 기정사실화되잖아. 지금이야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요지가 하나야. 그 개헌파들 있죠. 개헌파들이 야 너희도 보수 우파들 저기 부정선거 가서 물어뜯어 이거야. 박근혜 대통령 왜 탄핵당했어요? 개헌파들이 개헌안 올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 거부하다가 당한 거 아니야. 유승민 봐봐. 개헌해야 된다 이러고 있잖아 또. 김무성도 개헌파야. 지금이요 정치 크게 보라고. 대한민국에서요 나 개헌 반대합니다 라는 정치인 있어요? 지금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나경원이 개헌 반대해요? 김진태가 개헌 반대해요? 나 개헌 반대합니다. 국민의힘에서 그 쟤들 저 더불어민주당 그 이재명 쪽은 쟤도 원래 개헌 애들 그런 애들이고 뭐 내각제라 연방제라든 문재인 자체가 사상이 저 북한에 가 있잖아. 우리 쪽 그 막아야 되는데 나 개헌 반대합니다. 정치인 한 명 있어요? 한 명도 없어요. 우리 뭐 하고 있어요? 개헌 반대하면서 야 너 왜 개헌 이거 찬성해? 이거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뭐 하고 있어? 부정선거 하고 있어. 그래서 부정선거 주도하는 애들이 우리가 우리 정상적인 보수 입장에서 보면은 저거 시간 낭비고 돈 가져가는 거야.
속지 마. 내가 늘 얘기하는데 윤석열 만세, 한동훈 만세 하는 애들 있죠. 걔네들은 돈 때문에 윤석열 만세, 한동훈 만세 하는 애들이야. 정치 모르는 거야. 그냥 이재명한테 쌍욕하고 문재인 뭐 감옥 가자, 깜빵 가자 이거 하면은 돈 되는 거 알고 있고 꾀꼬리처럼 내일 돼도 하는 그런 거는 미래가 없어. 미래가 없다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거는요. 잘 봐. 야, 이거 진짜 부정선거처럼 보여. 그러면 그거는 차후에 해도 돼. 우선순위는 박근혜 대통령이야. 박근혜 대통령. 아, 생각해봐. 개헌할 때 정치인 한 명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나 개헌 반대합니다. 정치인 한 명 있어? 없잖아. 그럼 개헌이야. 개헌안 왔을 때 막을 사람 있어요? 우리가 태극기 들고 나서 막 민심해봤자 그거요. 그 세력 중에서 부정선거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걔네들이 간첩 활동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어? 개헌안 처음에는 아, 헌법 바꿔야 됩니다. 그걸로 해. 1차 개헌이야. 그러다가 헌법 전문 넣어볼까? 5.18을 2차 개헌이야. 3차 내각제 합시다. 4차 연방제 합시다. 개헌 한 번 하면요. 야, 한 번 하기가 힘들지 여러 번 하는 건 쉬워. 개헌에 대해서 반대하는 정치인 한 명이라도 있어요? 없어요 지금. 그게 바로 이번 총선에서의 의도된 거야. 근데 그 총선이 부정선거다. 선거에서요 질 수도 있어. 이게 부실선거든 부정선거든 앞으로도 부실선거 부정선거 있을 수 있죠. 있어도 우리가 이겨야 되는 당연 의무를 가지고 있는 거야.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지. 선거에서 한번 졌다고 해서 나 집에 갈래. 그게 좌파들이 원하는 거 아니에요? 선거에 지더라도 우리의 굳은 의지는 그대로인 것을 증명할 필요가 있죠. 근데 여러분들 부정선거에 매몰돼가지고 원래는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 때 태극기 들고 나왔는데 그 태극기 어디다 뭐 집에다가 꼼쳐놨습니까? 지하철 타고 집에 갈 때 뭐 쓰레기통에 버렸어요? 왜 부정선거 부정선거 합니까? 부정선거요. 실제로 저게 부정선거라고 했을 때 그 데미지가 100이라 치면은 박근혜 대통령은요. 사기 탄핵은 2만 배야, 2만 배, 3만 배야. 아니 518배야, 518배. 518배 되는 거예요. 작은 것에 연연하지 마세요. 선거 진 거는 선거 진 거야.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이 선거 이긴다고 생각 안 했어. 그만큼 힘든 선거야. 내가 나가도 100석은 얻어. 내가 나가도. 근데 뭐 108석 얻었다고? 개헌이 되냐 안 되냐 이건데 총선 끝나고 이슈는 개헌이라니까. 그래서 개헌 반대하는 국회의원 정치인들 한 명이라도 있냐고요? 없잖아요. 그 부분은 지적해줘야 돼. 누가 보수 우파에 정확하게 돛담배처럼 해가지고 절로 가자! 이리야! 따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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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는 사람 필요한 거야. 근데 오늘도 여러분들 쿵따닥 팅따 아 한동훈이 어떠면 야 무슨 개돼지들이냐? 나 오늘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개돼지들한테는 사료가 필요한 거야.
개돼지들한테는 개돼지처럼 취급해야 돼. 그래서 난리 났어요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이거 해줘야 되는 거야. 개돼지한테는 진실이 필요하지 않아. 사료가 필요한 거고. 사료가 필요한 거야. 부정선거라는 사료가 필요한 거야. 이해돼? 난리 났어요 여러분들. 꿍따닥 띵따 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제발 정신 차리세요. 개돼지 취급받고 있다는 거 뻔히 보이는데 여러분들 하나님 믿어야 됩니다. 주말마다 저기 광화문 광장에서 개돼지들이야, 개돼지들. 개돼지 취급 당하지 마세요. 개돼지한테는 근데 자기가 개돼지인 거 모르잖아. 그 개돼지한테는 사료가 필요하더라고. 사료가. 뭐 내 마누라 왔다고? 내 마누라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어. 나이 차이 한 40살 차이는 나야 될 거 아니겠냐. 끝내자.